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신령님 제자로 살아가고 있는 화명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미리 보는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음. 음. 네네.
어, 갑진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대박나는 띠로 뽑아주신 띠가 뭘까요?
음. 닭띠, 말띠, 소띠.
그러면 선생님께서 이제 닭띠, 말띠, 소띠를 뽑아주셨는데 이 닭띠, 말띠, 소띠를 왜 뽑아주셨는지 한 띠 한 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 닭띠 같은 경우에는 올 한 해 운이 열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그만큼의 성과를 이루면서도 건강으로 많이 치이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 버는 거를 보면은 나쁘지 않거든. 근데 지느님이 지고 있는 남은 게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이게 어, 과연 이게 좋은 운이었을까? 나쁜 운이었을까? 라고 생각을 한다면 난 좋은 운에 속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지고 있는 게 얼마 안 남았어. 내년에는 남는 게 더 많은. 어, 그래서 야, 그전 같으면 우리가 한 가지에만이라도 제대로 충실하자라고 했으면 이거 저거 저거 이거 다 잡자라고 얘기하시거든. 내년 한 해를 보면 운이 닭띠들은 무지하게 많이 튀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쁘게 살 수밖에 없고 바쁘게 움직여야지 그만큼의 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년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내순하게 지고 있는 남아있는 것들이 아주 많을 거예요. 내년 한 해는 닭띠는 정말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좋습니다.
음.
우리 닭띠분들 미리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 말띠 뽑아주셨어요.
말띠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전 같은 경우에 사람들도 좋아하고 그 사람들로 인해서 흥하고 망하는 것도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내가 사람을 쳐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내가 뭐라고 해야 되지? 어, 가식적인 행동? 이게 내가 어느 정도 무언가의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포장은 하고 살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얼마 못 가. 그러다 보니까 빨리 패를 까고 빨리빨리 정리해야 되고 해결을 봐야 돼. 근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끌고 가자, 끌고 가자, 끌고 가자, 끌고 가자 이러거든. 근데 이 운들이 끌고 갔을 때 내가 운이 거기에서 열려요. 옛날에는 고민을 해가지고 딱 선택을 해가지고 한 길을 갔다라고 하면 내년에는 길문이 자꾸 열려요. 어, 길문이 자꾸 열리기 때문에 잔잔하게 이 길문을 걸어가시다가 한 방에 문을 빵 열고 가는 운이 딱 들어와요. 내년 한 해가. 어, 그렇기 때문에 그때 타이밍을 기다린다라고 하면은 내년 말띠는 아주 어, 다른 것보다는 큰 거를 잡으실 수 있는 그런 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다릴만 해요.
우리 말띠분들도 미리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파이팅!
<laughs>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띠로 선생님께서 소띠 뽑아주셨는데요.
아, 우리 소띠. 소띠 분들은 내년 한 해를 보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이 틀도 있고 룰도 있고 기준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년에 이제 대박나는 띠로 봤을 때는 소띠는 만족감은 다른 띠에 비해서 아주 많을 거예요. 만족감에 있어서 다른 띠에 비해서 좋기 때문에 이거는 내년에 무언가 꼭 지고 안 지고를 떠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치에 항상 만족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내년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대박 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음. 아주 기대가 되는 우리 닭띠분들, 말띠분들, 소띠분들 미리 축하드리고요.
음.
어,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죠.
어, 우리가 한 해 하나를 지나가기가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특히 또 이십삼 년의 경기를 보면 누구나 다, 다 대박 날 수는 없어요. 근데 대박 나는 것보다는 더 힘드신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 비중을 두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조금 더 괜찮은 게 없을까요? 조금 더 괜찮은 게 없을까요? 라고 찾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근데 올해보다는 그래도 내년이 이 닭띠, 말띠, 소띠 분들이 다른 이제 한 해보다는 더욱 빛날 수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손에 쥐고 있는, 남는 게 눈에 보이는 이게 성과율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내년에 한 해를 기다려 보실만 해요.
좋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